오늘 구독자분들과 같이 공부할 내용은 우리 몸에 발생하는 질병을 치유하는 원리와 이치에 대하여 말씀을 공부하려고 합니다. 정혈치유법의 근본 바탕은 인간도 자연 우주 만물의 생태계에서 진화하였기에 질병의 진단과 치유 역시 자연의 원리와 생명 이치로 풀어야 한다는 시각에서 출발하며 인체 질병을 일으키는 물질들로 쌓인 어혈을 빼주어 피를 잘 돌게 해주면 산소와 영양분이 질병세포까지 공급되어 세포 분열을 통해 병든 세포는 떨어져 나가고 새로운 세포가 재생 복원되어 질병 치유가 되는 원리이며 모세혈관에 새로운 어혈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신장과 간 기능을 회복시켜주면 재발하지 않을 것이고 다른 질병에 대하여도 질서 있게 배운 대로 순서와 절차에 따라 환부를 다스리면 치유가 잘 되는 원리라 한번 치유가 끝냈다면 적어도 10년, 20년 재발하지 않아야 치유를 마쳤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정혈치유법은 기적이나 신비의 의술이 아닙니다. 누구나 쉽게 배워 내 병을 내가 고치고 난치병, 불치병 같은 병에 걸리지 않도록 예방 치유를 하면 평생 건강하게 살 수가 있음에도 그걸 모르고 중병에 걸려 고통의 시간과 과도한 치료비 등으로 가정 정서 생활까지 붕괴되는 등 불행한 삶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일생의 삶을 마치는 애달픈 사연이 만들어지는 것은 너무나 안타까움이 그지없다 하겠습니다. 우리의 몸 혈관 중 모세혈관을 막아 각종 질병을 일으키는 어혈, 혈전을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어 혈관 속으로 싱싱하고 맑은 피가 흘러 건강하게 해주는 정혈치유법으로 약물이나 수술 등 고가의 의료장비를 사용하지 않아 경제적 부담 없이 간단한 자연의 원리와 생명 이치에 의한 치유법으로 우리 몸의 피만 잘 돌면 아프거나 죽을 이유도 없다는 것이 정혈치유의 소중한 치유 가치입니다. 유감스럽게도 우리 몸 혈관 속에 쌓여 순환기 장애, 성혈액순환 질병을 일으키는 오염된 물질, 어혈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신체적 기능이 없어 인위적으로 우리 몸이 재생, 복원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면 사람이 태어나 살면서 발생하는 모든 질병을 내가 직접 배워 예방하고 고칠 수 있는 진리의술이요. 새로운 의료, 혁명적 의술. 정혈치유법은 한국을 대표하는 K의료로 최적화되어 있어 인류 건강을 위한 세계화에 여러분들과 앞장서 나아갈 것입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